저 아래가 사이고 다카모리 그 동상이고요. 거기서 조금 올라오면은 우에노 공원이고요. 여기 이렇게 왕인박사 <laughs> 비가 있어. 오, 야, 왕인박사 이렇게 해놨는데, 왕인 박사는 전라도 영광분이야, 영광분. 아, 영암. 전라도 영암분이에요. 오, 한국말, 아니, <laughs> 한국말로 써있네. 왕인 박사는 4세기 말. 오, 전라남도 영암에서 탄생하셔가지고 일본에 천자문 갖고 온 거, 천자문. 천자문 갖고 와가지고 일본의 황태자 가르치고 해가지고 아스카 문화를 꽃피우게 한 대단한 분이죠. <laughs> 야, 이게 우에노 공원 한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오, 야, 노나하고 천자문을 갖고 온 이게 왕인박사 헌정회가 40년과 1940년, 1941년. 와, 40년하고 41년에 건립했대. 이야, 잘 해놨는데? 우에노 공원 오셨을 때 그냥 지나지 마시고 한번 보고 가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